안녕하세요, 위리입니다. 지금 호주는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됐고요. 지금 벌써 해가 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어둑어둑한 상태예요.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바닷가고요. 이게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저 여기 되게 좋아하는 장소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호주에 오면서 느낀 점들을 좀 말씀을 해드리려고 해요. 한국과 많이 다른 호주의 생활, 어떤 게 있을까? 제가 목록 리스트를 적어왔거든요. 한 열 가지 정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바로 뒤에가 차 다니는 도로여가지고 조금 시끄러울 수는 있어요. 근데 여기 텐트 하시는 분도 보이네요. 여기가 텐트 하러 자주 오는 곳입니다. 휴가 지내러 많이 온대요. 시골이라서 그런가 봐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좀 이야기를 하러 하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는 지금 한국은 여름이잖아요. 지금 호주는 겨울입니다. 그래서 계절이 반대예요. 지금 초겨울이라서 그렇게 춥지는 않은데 육, 칠, 팔, 일 겨울이죠. 그래서 한 중간 정도 오긴 했, 왔는데 여기는 영하로 거의 떨어지는 일이 없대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바닷가 근처다 보니까 생각보다 바람이 꽤 붑니다. 그래서 일교차도 조금 낮이랑 아침 저녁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그, 그래서 아침 저녁은 요즘에는 한 팔 도에서 십삼 도 정도 되고 낮은 이십 도에서 삼십 도예요. 그래서 선글라스가 없으면 안 됩니다. 호주가 햇빛이 무지강해가지고 겨울인데도 저는 선글라스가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햇빛이 워낙 세서 이게 뜨거워요. 살이 진짜 다 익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렇게 일단은 계절이 반대라는 거. 그래서 지금 한국이신 분들은 제가 조금 부러우실 거예요. 많이 덥잖아요. 여기는 엄청 시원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시차가 한 시간 차이가 납니다.
호주랑 한국이랑 열 시간 넘게 비행기 걸리는데 시차는 한 시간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 저는 엄마랑 가끔 전화통화도 하고 영상통화도 자주 하는데 시차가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어, 부담 없이 전화할 수 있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호주가 좀 땅이 커서 지역마다 시간 차이는 좀 존재하더라고요. 같은 호주 내에서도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. 그것 또한 좀 신기했어요. 세 번째는 차선이 반대입니다. 우리 한국은 오른쪽 통행이잖아요. 근데 호주는 무조건 왼쪽 통행입니다. 그래서 어디 길 가면서 이동을 한다 하면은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돼요. 네 번째, 운전석도 반대입니다. 한국은 왼쪽이 운전석이잖아요. 호주는 오른쪽입니다. 일본도 오른쪽 운전대라고 하네요. 저는 운전면허가 있긴 한데 제가 장롱면허거든요. 그래서 항상 조수석에만 타는데 제가 탈 때도 헷갈리더라고요. 맨날 한국에서 오른쪽에만 맨날 탔으니까 오른쪽에 타려고 하면은 핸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차 싶어가지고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길 건널 때 호주는 무조건 버튼을 눌러야 신호가 바뀝니다. 신호등 쪽에 가면은 버튼 누르는 게 있어요. 그거를 눌러줘, 눌러주고 기다려야지 신호가 바뀝니다. 안 누르면은 신호가 안 바뀐대요. 신기하죠? 그래서 그거 누르면 기다리고 어, 삐 하는 뭐 소리가 들려요. 그리고 신호등 색깔이 바뀌면서 그때 거, 걸으면 됩니다. 여섯 번째는 수돗물을 호주는 그냥 마셔요. 이거를 탭 워터라고 부르는데 식당에서도 공짜로 물 주는 거는 다 탭 워터로 줍니다. 우리나라 수돗물은 뭔가 좀 안 좋은 이미지도 좀 있어서 수돗물을 먹진 않잖아요. 근데 호주는 수돗물이 워낙 깨끗하대요. 그래서 수돗물을 마셔도 아무런 탈이 나지 않습니다. 저는 물을 정말 많이 먹거든요. 제가, 제가 피부가 좋은 이유가 진짜 물을 많이 먹어서인데 뭐 이 점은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물을 따로 안 사도 되고 어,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양치하고 바로 그냥 수돗물 먹으니까 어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그 수돗물이 따뜻하게도 나오잖아요. 그래서 바로바로 어, 온도를 조절해 가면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찬물을 좋아하지 않아서 항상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선호하거든요. 아이스를 먹긴 먹어도 많이 안 먹는 스타일이어서 항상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 필요한데 그 점이 너무 좋아요. 바로 받아서 먹을 수 있는 거. 그리고 일곱 번째는 보통 카페나 레스토랑이 문을 엄청 일찍 닫아요. 보통 두세 시면은 문을 닫습니다. 당연히 예외도 있긴 해요. 근데 거의 대부분 그렇게 일찍 닫기 때문에 돈을 쓸래야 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사실 제가 있는 동네가 시골 중에서도 진짜 많이 시골이어가지고 마트도 없어요, 이 동네는. 자전거 타고 십 분에서 십오 분을 가야 합니다. 근데 근처에 카페랑 레스토랑은 있거든요. 저희 집 일 분 거리에. 근데 비싸서 잘 한 번도 아직 안 가보고, 어, 그 식당들도 한 군데 빼고는 다 일찍 닫아서 어, 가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네. 그래서 한국은 밤 문화가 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밤이 너무 조용해요. 뭐가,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바닷가에 나와서 달 보고 바다 소리 듣고 경치 감상하는 거? 아, 근데 이것마저도 사실 좋긴 합니다. 한국에서는 바다 볼 일이 거의 없었어가지고 진짜 찾아가야만 볼 수 있는 게 바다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삶이기 때문에 어, 그 점은 어, 행복하면서도 뭔가 어, 조금 그립기도 해요. 네, 그 밤 문화가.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밤에 할 일이 많잖아요. 뭐, 어, 영화를 본다던가 그냥 공원 가서 논다던가 하면 되는데 여기는 공원이 많아도 너무 조용하고 <laughs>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너무 시골이다 보니까 껌껌해서 저녁에는 나가도 그냥 벤치에 앉아있다가 바다 보고 옵니다. 근데 이게 힐링이에요, 사실. 그리고 여덟 번째는 술 파는 곳이 정해져 있어요. 한국에서는 마트에서 그냥 술 사면 되잖아요. 근데 호주는 마트에서 절대 술을 팔지 않습니다. 술 파는 곳이 따로 정해져 있어서 그 샵에 가야지만 무조건 술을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틀 샵이라고 하는데 거기 가야지 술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이것도 많이 놀랐어요. 보틀 샵이 근데 저희 집 바로 십 초 거리에 있습니다. 그냥 바로 옆에 있어요. <laughs> 아, 이, 그게, 그게 슈퍼마켓이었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아쉬워요. 그리고 아홉 번째. 아홉 번째는 호주는 한국과 같은 온돌식 난방이 아니에요. 대류 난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방 안이 바깥보다 훨씬 더 추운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온, 그, 그 난방 시스템이 갖춰져 있긴 한데 진짜 추워요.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얼마 전에 전기장판을 새로 무료로 어떤 분이 나눠주신다고 해가지고 받아왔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전기장판이 엄청 얇은 거예요. 한국 전기장판이 진짜 한 백 배 좋은 것 같아요. 무슨 이 전기장판이 그냥 기저귀 마냥 천 쪼가리 하나? 달랑 하나? 얇게, 엄청 얇게 있는데 그게 전기가 이렇게 통한다는 게 신기할 정도로요. 많이 따뜻하진 않아요, 사실. 근데 있고 없고가 많이 큰 차이이기 때문에 어, 제 삶이 좀 많이 행복해졌습니다. <laughs> 추위를 제가 엄청 잘 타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도 추위 잘 타시는 분들은 전기장판 꼭 사셔야 될 것 같아요. 하, view를 한번 바꿔봤습니다. 지금 어둑어둑한 거 보이시죠? 지금 겨울이라고 저렇게 트리를 한 곳이 꽤나 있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. 열 번째는요. 호주는 그냥 길 가다가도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하는 문화인데요. 그냥 길 걸어가고 있으면 어, 마주보는 사람들이 그냥 Hello, good morning 이렇게 인사를 해요. 그러면 저도 똑같이 Good morning, how are you? 이렇게 받아칩니다. 신기하죠? 한국에서 만약 어떤 사람이 누가 길 가는데 안녕하세요 하고 웃으면서 지나가면요, 어떠실 것 같아요? <laughs> 막 저 사람 뭐야? 좀 이상하다. 빨리 지나가야지. 이런 생각 혹시 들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럴 것 같아요, 솔직히.
뭐지? 저 사람 나 알지도 못하는데 왜 인사하고 난리야? <laughs> 저는 이럴 것 같은데 호주는 진짜 그게 당연한 문화여서 매우 friendly한 성격이고 이게 자연스러운 문화이기 때문에 똑같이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외국 생활을 한 사람들이 되게 좀 긍정적이고 밝은 이미지? 그리고 좀 친근한 이미지? 그런 이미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이런 문화 때문에. 한국은 조금 소심? 소심하고 좀 낯을 조금 많이 가리기도 하면서 네, 거리감을 두잖아요. 근데 외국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. 신기하죠? 그리고 제가 호주 지금 여기 생활하면서 호주 사람들도 많이 만났는데 호주인 반? 그 다음에 다른 민족 반, 다른 민족? <laughs> 다른 사람들 반 이렇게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다문화 나라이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. 신기하죠? 저 처음으로 여행하는 나라이고요. 아, 친구랑 한, 한 칠 년 전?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전에 일본 여행 후쿠오카로 이박 삼 일 너무 짧게 갔다 온 경험이 한 번 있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없거든요. 제가 해외를 나가본 지 너무 바쁘게 지내왔어서 가고 싶긴 했는데 갈 기회가 마땅치 않았는데 그래서 혼자 지금 처음 나오는 해외여행이고 호주도 처음이고 모든 게 낯설어요. 모든 게 도전이고 일단은 나라 말이 다르잖아요. 영어를 이십사 시간 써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솔직히 많이 압박감이 들긴 하는데 지금 이제 한 달이 넘은 시점이 돼서 많이 적응이 됐거든요. 길도 조금 많이 익숙해졌고 말하는 것도 처음보다는 진짜 많이 익숙해져서 어, 역시 사람은 경험을 해봐야 된다 <laughs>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핸드폰이 껌껌해서 화질이 많이 안 좋아요. 하, 이렇게 열 가지 얘기를 해드렸고요. 다음에도 한 번 더 준비해 볼게요. 다음에는 제가 요리 쪽에 일을 하고 있어서 요리에 관련된 음식 관련된 어떤 게 좀 다른지 이 영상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일요일인데요. 주말 어떻게 보내시고 계세요? 아주 행복하게 저녁 보내시고요. 맛있는 음식 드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